뜯어볼 거예요. 아자. 아, 안 뜯어져. 어, 안 되겠다. 가위를 갖고 왔어. 이건 뭐야? 비닐백. 비닐백도 넣어져 있네요. 비닐백. 저는 무신사에서 샀어요. 무신사. 또 왜 그래? 야, 엄마 안 가. 되게 귀엽다. 조그매. 가위 잘라야 되겠다, 이것도. 어우, 왜 이렇게. 어우. 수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안에 지퍼도 있고. 진짜 가볍다. 엄청 가벼워요. 주머니도 앞에 두 개 있고, 택을 자를 거예요. 택을 자를 거지.
어디 가는 거예요?
아, 야구장 가요.
어디 팬이에요?
아, 딱 보면 몰라요. 오빠 오는지?
김상수는 어디 갔어요?
네? 아, 제가 어떻게 알아요?
김상수는 어- 오늘 이길 것 같아요?
네?
오늘 이길 것 같아요?
우리가 왔으니까 지겠죠. 우리가 왔으니까 지겠죠.
모자, 모자도 파란색으로 맞추셨네요.
아, 네. 빨리빨리 오세요.
이 가방, 가방은 처음 보는 가방이네요.
빨리 와.
박한이 어디 갔어요? 아, 가세요. 박한이 어디 갔어요? 박한이 어디 갔나고요? 역시 부자하게 할 줄 알았어. 사진이 너무 무섭게 나온 거 아니야? 어? 사진이 너무 무섭게 나온 거 아니야? 사진이 너무 무서워. 화난 거 아니야? 둘이 체격 차이 봐봐. 비주얼 장난 아니다, 그치? 체리야, 체리.
와, 홈런이다, 진짜. 대박이다. 장난 아니야. 날렸어. 어, 역시 이자우. 아, 왜 저러는 거야? 진짜. 아, 아, 열받아. 왜 우리가 올 때만 지는 거 같고. 아. 열받으니까 먹어야지. 한유섬은 왜 나온 거야? 원래 아예 안 나왔잖아, 아까 전에. 왜 나왔어? 들어가!
아, 진짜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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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! 어! 어!
야, 이거 뭐야. 그거, 그거 올렸어.
역시 강민호.
어?
역시 강민호.
신기해.
굳이 저렇게 할 필요까지 있었을까? 그치, 그치. 팬 서비스인데 저건 다. 왜 그걸 다 막아놓냐고! 왜? 어? 사인 받을 수 있는 거지. 옛날에 저렇게까지 안 했잖아, 근데. 야구, 야구 져서 좀 슬퍼요. 아주 열받아요, 지금요. 우리 가면 안 돼. 어?
왜 홈으로 던져요?
던졌어요? 내가, 내가 던졌냐고요. 아, 열받아요. 우리는 야구장 가면 안 돼요, 이제부터. 대구도 가지 말자. 어? 굉장히 열받네. 왜 홈으로 던져요?
아무렇지도 않은데.
입니다.
바닐라랑 두 개 시키신 거죠?
드디어 금요일. 화이팅. 화이팅. 책 하나 추천해드릴까요?
책이요?
오늘, 오늘의 추천 도서. 잠시만요. 너무, 아니요?
아까 보고 오셨어요?
안 봤어요. 지금, 지금 오픈했어요.
아, 그래요?
잠시만 기다리세요. 이게 팔기로 했다. 이거 어떠세요? 별로세요?
아니요, 좋아요.
만만하게 보이는데 <laughs> 어두워서.
뭐야? 뭐야? 가현씨가 왔어. 어머, 나 어떡해. 왜?
어, 사면 사셨네요.
당연히 사지. 아니, 뭐야?
이거 뭐 별건 아닌데.
아, 뭐야. 아니, 뭐야.
그, 아, 진짜 별건 아니고 그 유명한 그 팀홀튼 유명해서 그
또 뭐 샀어, 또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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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유명한 거 따라서 왜 왔냐. 아니, 뭐, 뭐, 왜 갑자기, 아니, 헉, 언제 가현씨가 왔어요?
네. <laughs> 오게 됐습니다.
어. 왜 갔어?
네?
왜, 왜 왔니? <laughs> 왜, 아예 온 거예요?
네? 네, 이제 왔어요.
어, 진짜? 아, 진짜 웬일이야.
네, 지금 생각보다 빨리 정리하고.
가현씨가 왔어요.
안녕하세요.
어떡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오,
나 씨. 아, 나 어떡해. 너무 봐. 나 그 귀신 문제. 아니, 나 여기, 여기 앉아, 빨리. 빨리. 왔어요. 진짜 너무 반가워요, 진짜.
그저께 왔어요.
진짜?
네. <laughs>
헉, 너무 깜짝 놀랐는데, 진짜요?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온 거야?
네.
여자친구 보고 싶어 빨리 온 거야, 아니에요?
뭐 그것도 있고. <laughs>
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?
아, 제가 생각했던 네, 그런 너무 좀
그게 아니야? 몇 개월 가, 삼 개월 갔잖아, 그래도.
그쵸, 한 삼 개월.
헉, 진짜? 안 그래도 여기 근래 가현씨 막 생각나는 거야, 진짜로.
아, 그래요?
어. 아, 그럼 올라고 생각이 났나 보네. 올라고 생각이 진짜.
아, 그,
가현씨 많이 물어봐, 사람들이. 사람들이 다 어디 갔니? 그 남자분. 어, 남자분 다 어디 갔냐?
아, 진짜요?
남자분 떠났다고. <laughs> 떠났다고. 다른 나라 떠났다고.
아니, 제가 더라고요.
그치, 엄청 좋죠.
예. <laughs> 오랜만에 와서.
그러니까. 아, 진짜. 아, 살이 왜 이렇게 빠졌어요. 마음 아프게.
아, 근데 그런가 봐요.
진짜. 어, 너무 안쓰러워 보여, 안쓰러워 죽겠어.
이렇게 보이나 봐요. 여기 와서.
어? 잘 좀 챙겨 드세요. 네, 다른 거 계획 없으세요?
아, 저는 지금 다 <laughs> 아니, 네, 시차 적응, 네.
인터뷰하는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인터뷰. 가현 씨의 인터뷰. <laughs> 한 이틀밖에 안 됐으니까. 맞아.
시차 적응하고 이제
하고, 뭐 하시게요? 아, 그래도 끝날 때쯤 오면 그래도 차 한잔 먹으면 얘기하면 좋은데. 아, 아쉽다.
네, 제가 이제
또 놀러 와요. 아, 근데 갈, 이제 어디 가신대, 지금 그러면?
네, 지금 지금 집에 계세요.
계시는. 아, 진짜? 다시 또 가는 거야, 집에 그러면?
네, 네, 네.
헉, 진짜요? 맛있는 거 해줄게, 빨리 와. 맛있는 거 해줄게. 가현 씨 맛있는 거 해줘. 아, 이런 거 사오지 말라니까 왜 사오냐고, 선물을.
아, 이거 지금 별거 아니고 아,
아, 그래도 사오지 말라니까 오는 것만으로도 진짜 완전 고마운데. 책 하나 읽으실래요?
아유, 아니요, 아니,
가현 씨 어떤 거 먹고 싶어요? 빨리 말해. 맛있는 거 내가 해줄게.
저, 저 아샤추.
아샤추? 진짜? 아, 맛있게 해줄게. 잠시만요, 아샤추. 가현 씨를 위한 아샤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잠시만요.
왜요?
이거 말고 또 먹고 싶은 거 없어요?
근데 아샤추가 제일 많이 생각났어요.
진짜? 또 다른 건 없어요? 다른 것도 없어?
이거 이거 왜 빠졌나요?
내가 깨먹었어. <laughs> 아니, 딱 받았는데 뒤로 도는 순간 이게 또 쓰러진 거야. 바람이 쿵쿵 때려가지고 날씨가 아니었어, 진짜. 일 시키고 싶다, 진짜. 맞아, 일 시키고 싶다, 가현씨. 아, 너무 아쉽다.
여기 있습니다, 손님. 맛있게 드세요. 갈 거예요? 차, 차 갖고 왔어요?
차는 갖고 오긴 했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 타워 되긴 했어요.
진짜? 어디에 놔뒀어요? 차? 진짜?
네.
삼십 분 전에 나가면 무료예요.
네.
어, 빨리 나가.
아,
빨리 나가래. <laughs> 빨리 나가라는 건 뭐야. 빨리 나가요. 주차비 내기 싫으면 빨리 나가세요. <laughs> 주차비 내기 싫으면 빨리 나가세요. 다시 또, 또 놀러와요. 또 놀러. 그땐 더 맛있는 거 해줄게요. 아, 좀, 좀.
그리고 아니 한국 시간 오 분이 오 분 아니 자는 생각 진짜 적으면 바로 올게요 또.
아, 그니까 피곤하시겠다. 응. 진짜? 또 놀러와요. 또 놀러와요. 또 놀러와요. 가현씨 갈 거예요, 이제는요. 또 와요. 안 놀지 마요. 놀러와요.
네, 놀러 올게요.
가요.
감사합니다.
아니야, 뭘 감사, 내가 감사해야지. 아, 그 나 찾아와서 너무 감사하네, 진짜로. 내 생각해서 또 와줘가지고, 진짜.
에이.
고마워요. 아, 놀러.
여자친구 이후로 처음으로 찾아온 친구들 찾아온.
어, 진짜. 두 번째, 내가 두 번째야? 어, 나 두 번째, 웬일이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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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해요, 진짜로. 어우, 내가 두 번째야. 여자친구 다음으로. 아유, 고마워요, 진짜.
네, 감사합니다.
유튜브 올릴 거야, 영, 아니, 올릴 거야, 가현씨. 안녕. 가요, 가세요, 가세요. 요즘에 맨날 짬뽕 먹으러 오는 거 같지 않아? 저번에도 짬뽕 먹었는데. 근데 국물이 진짜 진하다.
맛있는데?
와, 이거 매울 것 같은데?
많이 안 매워.
그래? 많이 먹어. 호태야, 풀 먹으면 안 돼. <laughs> 너 거 아니잖아. 너 거 아니잖아. 왜 너 거인 척해? 토토야, 네 거 아니잖아. <laughs> 주인인 척해, 너가. <laughs> 토토 거 아니야. 아유, 착해. 토토 거 아니지, 그치? <laughs> 내려올 수 있어? 내려와봐. 옳지, 어이구. 옳지. 너 거 아니야. <laughs> 화난 거 같은데? <laughs> 너 거 아니야. 너 거 아니잖아. 너 거 아니잖아. <laughs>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일단 앉아. 기다려. 앉아. 어떨 거야? 애기 이뻐. 애기 이뻐. 이거 몇 분, 몇 분 만에 아작나자 볼까, 엄마? 귀여워. 괜찮으세요? 아유, 더워. 그치? 덥지? 아이고, 더워. 자세가. 자세가 왜 그래요?
<laughs> 아이고, 괜찮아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뺏겼어. 어휴, 뺏겼어. 너 안 갖고 논다며. 너 거야? 어휴, 맞아. 어휴, 아이고, 아이고. 아. 저요? 아, 예뻐. 저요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깜짝이야. 아이, 깜짝이야. 아이, 깜짝이야. 슉. 다 뜯었어, 토토야, 그거. 야. 한지, 한지 한 시간도 안 돼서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계란찜. 비빔냉면. 얘는 자네 안 쉬겠어?
야, 너무 많이 푼 거 아니야, 이거?
진짜 많이 먹어. 먹어볼까? 한 번만 잡았지. 과연 오늘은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<laughs> 맥플러리 오레오 두 개요. 아, 그리고 소프트 아이스크림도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. 네. 오늘은 드디어 샀어. 맥플러리 맛있어. 잠시만.